우리 준수 씨 아까 소원 뭐 비셨어요?
예.
소원 뭐 비셨어요?
마음속으로 빌라면서 이거를
원래 그거 공개하자고 저희가 마음속으로 빌라는 거고요. 어떤 소원 비셨어요?
빵도 없이
네.
이 지금의 폭풍이 좀 빨리 잠잠해졌으면 좋겠어요. 말씀드렸습니다.
그게 아니라 얼마 전에 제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준수한테 전화를 해서 준수야 나 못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
네. 네.
그죠? 그때 이제 준수가 이제 희천아 네가 못하면 나도 못해 라고 힘을 우리 진짜 힘내서 같이 가보자라는 그 말 때문에 제가 지금도 아직 있는 것 같고요. 네, 생일 축하하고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.
아, 역시 우정이라는 거는 네. 아름답네요. 네, 그리고요.
근데 준수 없이 희천이랑 둘이 노래방에서 쉰 적 있고요. <laughs>
아, 네.
예, 아유, 그 너무 항상 그 제가 알고 지내는 한순간 한순간을 준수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해오면서 연습하고 활동을 해왔어요. <laughs> 너무 되게 힘이 되는 친구고 정신적으로 반대로 이 친구가 리더예요. 저희 <laughs> 지금 이 셋 안에서는 굉장히 정신적으로 <laughs> 굉장히 멤버들이 다 힘들 때 정신적으로 멤버들한테 도움을 주는 어, 친구로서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. 생일 축하해 준수.
아, 우리 준수 씨가.
안아주라고요?
한없이 예쁜 널.